오, 주 예수님, 주 예수님, 당신을 사랑합니다. 아들아, 잘 잤어?
음, 음.
오월 이십칠일 벌써 주말 아침이네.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데 하루가 더 앞당겨진 느낌이야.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 볼까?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지 않고 나를 따르는 사람도 나의 제자가 될 수 없습니다.
다음 레위기 십사 장 구 절.
칠 일째 되는 날에 그는 다시 털을 모두 밀어야 한다. 그는 머리털과 턱수염과 눈썹까지 모든 털을 밀어야 한다. 그런 다음 옷을 빨고 물로 목욕을 해야 한다. 그래야 그는 정결하게 된다.
아멘. 오늘은 자아 처리에 대해서 교통할 건데 다른 말로 자기 십자가를 지는 문제야. 십자가의 목표는 고난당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을 끝내는 것이란다. 그리스도 안에 믿는 이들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어. 믿음을 통해 그리스도와 유기적으로 연결된 후 믿는 이들은 십자가 위에 머물면서 옛사람을 계속 십자가로 끝내야 해. 그리스도는 먼저 십자가를 지셨고 그 다음에 십자가에 못 박히셨어. 그러나 우리는 먼저 십자가에 못 박히고 그 다음에 우리의 옛사람이 끝난 상태에 머물러 있도록 십자가를 진단다. 믿는 이들은 그들의 생명과 생명 공급이신 그리스도를 이렇게 체험하고 누려. 어떤 사람이 주님의 죽음과 부활을 통하여 부활하게 되고 해방될 때 그는 구원을 받게 돼. 그 순간부터 그 사람은 모든 더러움을 깨끗이 씻어내야 하고 안팎의 어려움을 모두 처리해야 해. 옷은 사람의 몸에 입는 것으로서 우리의 생활과 행위와 행동을 예표해. 그러므로 옷을 빠는 것은 우리의 삶에서 모든 부적합하고 그릇된 행위를 처리하는 것을 의미해. 이것은 생명의 체험의 처음 두 단계에 속하는 과거의 일소, 그리고 죄와 세상과 양심의 처리를 포함하는 거야. 털은 사람의 몸에서 자라난 것으로서 우리 자신 안에 있는 어려움들을 상징하는 거야. 그러므로 털을 미는 것은 우리 자신의 자아에 속한 어려움을 처리하는 것을 의미해. 이 일은 우리의 존재를 처리하는 십자가의 일이란다. 어떤 사람이 십자가의 처리를 받고 나면 그의 온 존재는 실질적으로 정결하게 돼. 이러한 처리는 한 번만에 영원히 이루어지지 않는단다. 이러한 처리는 거듭거듭 반복됨으로써 철저하게 이루어져야 해. 이렇게 계속해서 처리하는 것은 철저하고도 세부적이야. 즉 이러한 처리에는 일반적으로 털을 미는 것이 있을 뿐 아니라 머리털, 턱수염, 눈썹, 온몸의 털을 구분하여 처리해. 이러한 영역은 하나씩 하나씩 처리되어야 하며 결국에는 온몸의 털을 완전히 밀어야 해. 성경에서 여러 종류의 털은 각각 고유한 의미를 지녀. 머리털은 사람의 영광을 상징하고 턱수염은 사람의 존귀를 상징해. 그리고 눈썹은 사람의 아름다움을 상징하고 온몸의 털은 사람의 타고난 힘을 상징해. 모든 사람은 특정 분야에서 자랑거리가 있어. 어떤 사람은 자신의 혈통을, 어떤 사람은 자신의 교육을, 어떤 사람은 자신의 미덕을, 어떤 사람은 자신에 대한 열정적인 사랑을 자랑한단다. 모든 사람이 사람들 앞에서 자랑하고 자신에게 영광을 돌리며 과시할 만한 분야를 찾을 수 있어. 이것은 머리털로 예표돼. 이에 더해서 사람들은 자신의 지위나 가문이나 심지어 영성에 관련하여 스스로를 존귀하다고 여겨. 그들은 항상 다른 사람들보다 자신이 뛰어나다는 느낌을 갖고 있어. 이러한 것이 턱수염이야. 또한 사람에게는 어떤 타고난 아름다움, 즉 어떤 타고난 선함과 강점이 있을 수 있어. 이것들은 하나님의 구원을 체험한 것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라 자연적인 출생에서 비롯된 것이야. 이것이 사람의 눈썹이란다. 마지막으로 사람인 우리는 타고난 힘, 타고난 방법과 의견으로 가득하여 자신이 주님을 위해 이런저런 일을 할 수 있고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역량이 있다. 이것은 우리가 아직도 온몸에 매우 긴 털을 가지고 있고 털을 밀지 않았음을 말해줘. 아들아, 이 모든 것은 외적으로 오염된 것이 아니라 타고난 출생의 문제란다.
음,
외적으로 오염된 것은 다만 물로 씻기만 하면 되지. 그러나 우리 자신의 타고난 문제는 십자가의 처리를 의미하는 면도칼로 밀어야 한단다. 이것이 바로 자아처리이고 우리 자신의 타고난 문제들을 해결할 뿐 아니라 참다운 교회 생활 안으로 들어가는 길이란다. 이것은 명심해야 해.
아멘.